비트코인은 십만 달러를 찍습니다. 하지만 그건 끝이 아니라 미완성입니다. 명리학은 정확히 그렇게 말합니다. 비트코인의 괘는 수뢰둔. 둔은 막힘이자 시작. 처음엔 저항을 받지만 끝으로 갈수록 힘이 커지는 괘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태생적으로 밀리면 더 크게 올라오는 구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체 흐름은 지수비, 비는 모임입니다. 기관, 이티에프, 국가 전부 모이는 흐름. 모이면 힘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확신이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십이월의 말미는 화수미제. 미제는 이루어지지 않음. 마지막 문턱을 넘지 않은 상태. 바로 여기서 십만 달러가 나타납니다. 완성이 아니라 미완이기에 더 큰 확장이 남아있는 자리. 십만 달러는 꼭 찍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말하겠죠. 고점 아니냐? 아닙니다. 그건 미제, 아직 끝나지 않은 괘입니다. 종결이 아니라 다음 단계의 문입니다. 명리학은 말합니다. 십만 달러는 고점이 아니라 시작의 문턱이라고. 지금까지 운명과 가격이었습니다.